손바닥으로 그립을 움켜쥐고 그립에 있는 브랜드 마크를 따라서 일자로 잡혀 있고 셋업을 했을 때 이렇게 뻣뻣하게 되어 있다면 힘 좀 빼, 그립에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갔어 하면서 그냥 툭 늘어놓기를 바라는 거죠. 그러면 힘이 너무 빠져 있기 때문에 흐느적거리고 느슨해져서 클럽을 우리가 잘 다룰 수가 없게 됩니다. 좋은 그립의 경우에는 반드시 손가락으로 걸려 있어야 하고 또 우리 요 밑에 아랫부분, 제가 뒤꿈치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이 뒤꿈치가 걸려 있어서 딱 잠겨 있어야 이렇게 때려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잡아도 힘 빼는 것에 대한 오해를 하지 않고 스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반드시 그립은 단단하고 견고하게 잡혀져 있어야 된다. 뭘로? 손가락으로. 그립과 손 사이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그립을 잡아라. 그래서 여러분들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걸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